오늘 이 시간도 제가 키핑장에서 데리고 있는 녀석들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노마라는 녀석이고요. 어, 두두리 노마도 있지만 이렇게 국민 다육이 노마라는 아이도 있어요. 어, 외두이지만 이렇게 독특한 수영을 하고 있어서 제가 특별히 애정하는 녀석이고요. 다져지고 굳혀지면 이런 색감을 보여줍니다. 카시오적금 이 녀석도 제가 신상 때부터 여태 잘 데리고 있는 녀석이에요. 슈가베이비는 지난번에 약해를 입었었어요. 지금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회복을 해서 앞으로 예뻐질 일만 있는데 여름이라 또 어쩔지 모르겠네요. 불세철화 화분갈이 흙갈이를 해주었지만 아직 붉음의 물듦을 유지하고 있어서 참 멋진 녀석이라 잡아봤고요. 벤바디스는 작년 여름에 좀 고생 좀 하더니 이렇게 따글따글 예쁜 조그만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시크릿 이 녀석은 얼굴에서 분지분지를 하는 특성을 보여주더라고요. <laughs> 특별히 더 애정하니까 자꾸 폰에 담게 되네요. 바닐라비스 군생 요 녀석은 바닐라비스 안 같죠? 냉해를 입고 뿌리만 살아서 다시 태어난 녀석이라 이래요. 그리고 피치스 앤 크림, 파란색 화분이랑 잘 어울리고요. 붉은 라인을 타는 요 녀석은 문가드니스 철화입니다. 꽃대의 자구가 하나 이렇게 나와 있는데 <laughs> 참 귀여워서 늘 눈여겨보고 있는 녀석이고요. 이 저의 말간들, 그리고 살루, 물이 고파 보이죠? 이 녀석들은 다음번 키핑장 방문 때 제가 저면 관수를 할 거예요. 파란색 변이금 색감이 백분이 뽀얗게 올라와서 익을 대로 익었어요. 모노케로스티금, 그리고 레티지아 백금 삼백육십오 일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녀석이에요. 실루엣 이 녀석은 데려와서 새 뿌리를 받아서 안정되게 자리 잡았고요. 시모야마 콜로라타 잘 다져졌죠? 휴밀리스 금군색입니다. 가운데 모주를 중심으로 둥그렇게 목도리를 둘러주었어요. 라탐 철화이고요. 어, 아직은 물이 빠져주질 않았어요. 화분갈이를 했지만. 어, 그리고 메비우스금, 원래 일 두로 시작했는데 이렇게 멋진 이 두 군생이에요. 어, 자구를 떼어주지 않고 이렇게 그냥 같이 키웠어요. 앞으로 혹시 또 자구가 나와도 계속 군생으로 키울 예정인 녀석이에요. 레드콘 이 녀석은 제가 이 년 전 신상일 때 들여왔던 녀석이에요. 어, 이 녀석이 한쪽으로 몸이 기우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하엽을 이렇게 들춰보니 자구를 달고 있더라고요. 이참에 이 녀석도 군생으로 가게 둘까 봐요. 러우 금철화 풀린 녀석이에요. 이 녀석이 일반 러우와의 물듦하고는 다르죠.
환엽 카시어 적금이고요. 일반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카시어 적금하고 생김이 좀 달라요. 몬스터 돌기 마리아금, 몸값도 사악한 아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 녀석이에요. 제이드 스타도 어, 자구를 달았네요. 요 녀석도 자리 이렇게 잡기까지 참 몸살도 많이 앓았던 녀석이에요. 돌기 마리아금 자구를 여러 개 뗐고요. 밑에 자구 하나는 더 키워서 떼려고 지금 보고 있는데 어, 며칠 만에 많이 컸네요. 에보니 특이종이에요. 왜 특이종이냐면 시계 방향으로 손톱이 휘어져 있어요. 종종 쳐다볼 때면 참 여 녀석 신기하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연누는 꽃대며 자구 폭탄을 <laughs> 맞아서 몸이 엉망이에요. 여기 도, 도대체 자구가 몇 개인지 <laughs> 아유, 이걸 따야겠죠? 그렇지만 모주가 많이 힘들어할 것 같아요. 환엽 아메스트로는 제가 이거 일 두로 시작했는데 자구를 몇 개를 따내기도 했지만 군생으로도 이렇게 키우고 있는 녀석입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따라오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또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우리 함께 만나요.